제주 조천, 추억을 담은 조용한 감성 구옥카페 신촌구옥. 하나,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나요?
신촌구옥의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
둘, 위치와 주변 관광지는 어디가 있을까요?
제주 제주시 조천읍 신촌 삼 길 십삼이며 제주공항에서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소요됩니다. 주변 관광지로는 함덕해수욕장, 닭머르, 감사공묘역이 있습니다.
To find where beauty belongs.
셋, 주차는 어떻게 하나요?
주차는 가게 앞도로나 이발소 옆 골목에 주차해 주시면 됩니다.
넷, 내외부 모습도 소개해주세요.
옛 어릴 적 추억이 담겨져 있는 구옥을 현대식 카페로 승화시켜 감성적인 구옥의 카페 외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내부는 구옥의 모습도 보존하면서 나무 테이블, 의자, 소품들부터 감각적인 인테리어까지 엿볼 수 있습니다.
다섯, 메뉴도 소개해주세요.
커피, 에이드, 차 등 다양한 음료가 있으며 당일 직접 구운 맛있는 휘낭시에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.
It,
여섯, 아일랜드 라운지 혜택은 무엇일까요?
아일랜드 라운지로 저희 신촌구옥에서는 음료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
but if I refuse to let this flame in me die, oh, I can light.
제주 여행 시 아일랜드 라운지로 신촌구옥을 방문하셔서 혜택 받으시고 다른 맛있는 메뉴들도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